예준이 지금 뭐 먹어요? 돌돌돌?
도도돌,
오늘 짜장면, 짜장면이에요.
예준아 이거 돌돌돌. 어, 먹어봐. 옳지. 아우, 잘 먹어. <gasps> 이야, 엄청 길지, 예준아.
다리,
다시.
다리,
다시. 엄마가 해줄게. 우와. <laughs> 예준아. 아이고, 잘 먹어. <gasps> 예준아, 그 먹고 있는 거 먹고 이거 먹어야지. 그거 먹고, 예준이 그거 먹고, 엄마가 돌돌돌 해줄게.
누나 천천히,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우리가,
돌돌돌이 편해. 자, 기다려봐.
우리가, 우리가,
그래, 네가 먹어라.
응,
가까이.
이제 너무 많지 않아, 아들?
우와, 우와, 많다고, 어, 뱉을 때가, 어, 엊그젠데. 지 좋아하는 거는, 어, 엄청 많이 먹네. 아이고, 잘 먹어. 예준이 처음 짜장면 먹는데 짜장, 짜장면의 매력에 빠져버렸어?
엄마, 너도, 응.
어, 빠졌어. <laughs> 아, 여기 빠졌어. 엉망진창이네. 아이고, 잘 먹어요.